안녕하세요. 중국 창업연구소 CSI 창업 메신저 김재문입니다. 오늘도 멘탈의 연금술 습관 챌린지 42일차를 시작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스스로를 환대하라인데요. 사람이 살면서 아직 발생하지 않은 일로 초긴장하고 두려움과 불안에 떠는 일이 있죠. 그러나 막상 그 일이 자신이 어떻게 할 수 없는 통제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나면 초조함, 분노, 망연자실함이 천천히 사라집니다. 어제 거의 반나절 이상을 저도 이제 전화통화로 시간을 보냈는데요. 한 가지는 이제 집사람이 근무처에서 퇴근을 하며 보도에서 미끄러져 발목이 크게 골절돼서 수술받은 일로 오랜 기간 치료가 필요했습니다. 가급적 보험 처리로 생각하다가 병원에서 1년 이상을 치료와 재활이 필요하니 산재 처리를 권고해서 그 일을 알아보느라 시간이 소요되었죠. 또 하나는 본인이 언론기사 편집 업무 중에 계약업체에서 갑자기 업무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에 전후 사정을 확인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작년부터 서류 전형과 실기시험 및 면접을 거쳐 일을 찾은 것으로 최근에 밤샘 작업을 하며 익숙해지고 있는데 갑자기 일을 그만두어야 한다는 생각에 그동안 노력과 힘든 과정이 있어서 그런지 맥이 풀리면서 좌절과 분노가 찾아오더라고요. 지난번 읽은 멘탈의 연금술 주제 평정심을 최고의 능력이다가 생각났습니다. 이 일이 또한 복이 될지 누가 알겠는가를 되뇌어 보았죠. 그리고 흥분하지 말자. 우리가 어떤 일의 처음과 끝을 모두 알 수가 없다. 모두 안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화를 내지 않을 것이다. 두려워하거나 좌절도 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끝을 모른다. 아울러 끝을 모른다는 사실은 안다. 그러니 좌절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현재 감정을 내려놓고 새로운 일정을 찾아 움직이고 나 스스로 환대해주자. 그래, 오늘은 병원에 입원해 있던 아내가 퇴원을 한다. 얼마나 답답했을까. 최대한 불편 없도록 잘 돌봐주며 새로운 기운을 얻어야겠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멘탈의 연금술 스스로를 환대하라와 같이 나눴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